샬롬, 8월 17일 주일 성경의 숲과 나무로의 묵상 산책. 오늘 본문은 스가랴 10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오늘의 묵상 포인트는 하나님은 불순종하고 방황하는 자기 백성을 어떻게 새롭게 창조하려고 하시는가 라는 주제입니다. 새 시대는, 새 이스라엘은, 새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이 있고 땅이 있다고 하여 저절로 형성되지는 않습니다. 하나님만을 홀로 참 왕으로, 역사의 주인으로, 살아계신 참 신으로 모시는 이들로만 그 나라는 세워질 것입니다. 하나님이 자신의 나라를 재건하실 방안은 무엇인지 오늘 본문을 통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1절 2절입니다. 봄비가 올 때에 여호와 곧 구름을 일게 하시는 여호와께 비를 구하라. 무리에게 소낙비를 내려서 밭의 채소를 각 사람에게 주시리라. 드라빔들은 허탄한 것을 말하며 복술자는 진실하지 않은 것을 보고 거짓 꿈을 말한즉 그 위로가 헛됨으로 백성들이 양같이 유리하며 목자가 없으므로 곤고를 당하나니. 새 시대는, 새 이스라엘은, 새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이 있고 땅이 있다고 하여 저절로 형성되지는 않습니다. 하나님만을 홀로 참 왕으로, 역사의 주인으로, 살아계신 참신을 모시는 이들로만 그 나라는 세워질 것입니다. 선지자는 믿음 없는 이스라엘에게 부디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라고 호소합니다. 봄비가 올 때에 여호와 곧 구름을 일게 하시는 여호와께 비를 구하라고 합니다. 드라빔과 복술사 같은 우상에게 기대지 말아야 합니다. 여기서 엘리야의 호소가 들립니다. 너희가 언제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3절에서 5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내가 목자들에게 노를 발하며 내가 숫염소들을 벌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그 무리 곧 유다 족속을 돌보아 그들을 전쟁의 준마같이 하리니 보통일돌이 그에게서, 말뚝이 그에게서, 싸우는 활이 그에게서, 권세 잡는 자가 다 일제히 그에게서 나와서 싸울 때에 용사같이 거리의 진흙 중에 원수를 밟을 것이라. 여호와가 그들과 함께 한즉 그들이 싸워 말탄 자들을 부끄럽게 하리라. 하나님께 구할 줄도 모르는 가련한 자기 백성을 향해 하나님께서 먼저 물꼬를 여십니다. 그 책임을 먼저 양들을 방황하게 한 지도자들에게 물으십니다.
지도자들의 악행에 대해 하나님께서 눈 감으신 적은 없습니다. 더욱 엄격하고 혹독하게 평가하십니다. 이들에게 미혹당한 자기 양떼에게는 다시 한번 자비를 베푸십니다. 하나님은 목자 없이 유리하며 괴롭힘을 당하던 어린 양을 보살펴 전쟁의 준마, 다시 말해 여호와께서 타시는 영광스러운 말이 되게 하실 것입니다. 유다를 강한 용사로, 에브라임, 즉 북이스라엘 역시 강한 용사로 만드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전쟁에 유다와 이스라엘은 그칠 것이 없습니다. 진흙거리에서 대적을 밟는 용사가 될 것입니다. 9절에서 12절을 보겠습니다. 내가 그들을 여러 백성들 가운데 흩으려니와 그들이 먼 곳에서 나를 기억하고 그들이 살아서 그들의 자녀들과 함께 돌아올지라. 내가 그들을 애굽 땅에서 돌아오게 하며 그들을 앗수르에서부터 모으며 길르앗 땅과 레바논으로 그들을 이끌어 가리니 그들이 거할 곳이 부족하리라. 내가 그들이 고난의 바다를 지나갈 때에 바다 물결을 치리니 나일의 깊은 곳이 다 마르겠고 앗수르의 교만이 낮아지겠고 애굽의 규가 없어지리라. 내가 그들로 나 여호와를 의지하여 견고하게 하리니 그들이 내 이름으로 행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나님은 유다와 이스라엘 모두의 하나님이 되셔서 이제는 둘이 하나가 되어 우상을 척결하고 하나님만을 참 목자와 용사로 모시는 나라를 이루게 하실 뿐 아니라 심판으로 흩어진 자기 백성을 각지에서 약속의 땅으로 성전을 중심으로 모으실 것입니다. 목자가 휘파람을 불어 양들을 부르듯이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부르실 것입니다. 그리고 잡혀가기 전에 이스라엘과 유다가 누렸던 영화, 다윗과 솔로몬 시대의 영화로 돌아가게 하실 것입니다. 앗수르의 교만을 꺾고 애굽의 권력을 잠재우신 하나님이 자기 백성과 하나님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실 것입니다. 아무도 넘볼 수 없고 누구든 다 이길 수 있는 용사가 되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는 가분한 약속을 하십니다. 양떼를 잘 돌보지 못한 목자들에게는 혹독하게 하시지만 양떼들은 다시 불러 다윗과 솔로몬 시대의 영화로 돌아가게 하실 것입니다. 가분한 사랑만이 과도한 완악함을 이길 수 있습니다. 그 사랑에도 반응하지 않는다면 심판만 있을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